반갑습니다. 글로벌 매력 김누입니다. 아, 진짜 이제 <clears throat> 날이 많이 추워서 딸랑해져가지고 곧 겨울 오겠어요. 곧 겨울 오겠어요. 그래도 저는 여름의 끝자락에 마지막 바다를 갔다 왔는데 뭐냐 하면 liveaboard라는 데를 갔다 왔어요. 제가 작년에도 갔다 오고 이번에 두 번째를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배를 타고 한 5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뭐 더 길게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일정을 조정하면 그 스쿠버 다이빙을 하는 건데, 하루에 많이 하면 4회, 그러니까 또 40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여기는 또 다이빙을 엄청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가기 때문에 50분에서 1시간 정도 해요. 짧게는 40분인데 길게는 1시간까지. 그거를 하루에 한 많이 하면 4회, 3회, 기본 3회 이상은 하고, 그 다음에 또 일정에 따라 날씨에 따라서 한 2회 정도까지도 하는데, <coughs> 쏘리. 지난번에 작년에 갔을 때도 한 17회, 18회 정도 했고, 이번에 갔을 때는 17회 정도 했네요. 그리고 지난번에 작년에 갔을 때는 한 1, 2회 정도 빼먹었는데, 이번에는 그 사람들이 이래저래 다 사정상 그 컨디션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쉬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laughs> 갔을 때는 아무도 안 쉬는 거야. 그 liveaboard를 처음 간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와, 저도 좀 거의 오기로 하긴 했는데 진짜 재밌었죠. 그래서 첫 번째 liveaboard 갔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거 이야기 뭐 아무튼 일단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liveaboard 작년에 갔을 때는 처음 가는 거니까 일단 가서 그 야간 다이빙이란 게 있어요. 야간 다이빙. 그 보통 한 6시, 저녁 6시 이후로 진행하면 야간 다이빙인데, 그거를 하고 돌아오는 보트에서 하늘을 쳐다보는데, 와, 진짜 엄청 멋진 거야, 밤하늘이. 그래서 그 밤하늘을 봐야 되겠다는, 별을 봐야 되겠다는 신경 안 쓰고 있다가 돌아오기 한 2, 3일 전에만 밤하늘을 봤는데 와, 진짜 너무 멋진 거예요. 아마 내 유튜브에 있을 거예요. 작년 2022년 한 12월 정도, 12월 1월 정도 되는, 1월 정도 되겠다. 내가 그 돌아온 게 거의 연말이었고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렇게 왔으니까. 그랬는데 밤하늘이 진짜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너무 좋았고 그 다음 바닷속도 너무 좋았고 배에서 새벽에 바라보는 바다 그리고 하늘, 이게 진짜 뭔가 다 연결돼 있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게 우주에 내가 가면 이런 느낌일까, 또는 아, 이 자연이란 게 이런 건가 싶을 정도로 진짜 엄청 그 멋있는 걸 뛰어넘어서 놀랍고 대단하고 좀 압도당할 뻔한 그런 느낌. 그래서 진짜 너무 멋진 거예요. 너무 재밌고. 그래서 이번에 밤하늘을 놓치지 않아야지. 그래서 두 번째 2회째 갔을 때, 이번 그 몰디브에 갔을 때는 하루인가 비가 와서, 비 와도 잠깐 갔던 것 같긴 한데 비가 와서 하루 못 올라간 거 빼고는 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고 별을 바라보고 이랬는데 조금 아쉬웠던 게 좀 그 인도네시아에 비해 별은 작았어요. 별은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구름이 진짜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그 구름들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구름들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첫날은 그냥 그 항구 쪽에 배를 대놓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도착하고 다른 사람 늦게 제일 마지막 후발대가 밤 거의 11시, 12시쯤 도착해서 거기서 이야기 좀 나누고 다음날 다이빙 이제 일정이 있어서 그 일찍 잤는데 항구 쪽에 있어서 좀 별이 많이 없었긴 했는데 이튿날이라고 했을 때도 별은 많지 않았지만 그 밤하늘이 와, 날짜는 다 기억은 일일이 다 기억은 안 나지만 구름이 뭔가 좀 천사와 악마가 싸우는 그런 느낌의 구름이면서 그걸 심판하는 구름이 있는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영상도 내가 올릴 건데 담겼는지 모르겠지만 와, 진짜 이게 너무 또 다른 이제 별에 압도당한 게 아니라 이제 하늘에 딱 압도를 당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하늘을 보면서 즐기고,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날에 아무튼 그 다음 또 하늘을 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우기가 거의 다 끝나가는 시기였나 이래서 그런가 하늘에 달무리라 해야 되나, 달이 있고 주변에 이렇게 원이 고리같이 딱 생긴 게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날씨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좀 비가 내리고 이랬는데 구름이 엄청 많았는데 저 멀리서 내가 이렇게 배에 누워 있으면은 저기 이제 지금 내가 진행하고 있는 방향에서부터 나 쪽으로 구름이 엄청 밀려오는데 먹구름인데 엄청 무거운 느낌이면서 서늘하게 좀 약간 살살살 사르르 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의 구름이 싹 지나가면서 와, 내 몸을 막 이렇게 간지럽히는 게 아니라 살살살 자극시키듯이 하는데 와, 또 너무 무서우면서 좀 짜릿하더라고요. 멋있었어요. 그런 구름도 보고 석양을 또 제대로 못 즐겼긴 했지만 그래도 석양도 보고 진짜 와, 참, 뭐랄까 너무나도 진짜 멋진 광경에 놀랬어요. 그래서 이게 liveaboard가 다이빙은 당연히 즐기는 건 거고 이 배에서 즐기는 자연의 위대함, 힘 이런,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 구름들을 즐기면서 내가 자연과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섬에 내려서 바베큐 파티를 했는데 그날 비가 온 거야. 그래서 아마 그날 저녁에 못 갔을 거예요. 하늘을 못 봤을 거예요. 그런데도 또 재밌었어요. 그 나름의. 그리고 어종도 많이 보고 거북이며 만타도 엄청 많이 보고 상어도 뭐 몇백 마리까지는 아니지만 한 10마리 가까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음 돌고래도 저는 한 마리밖에 안 봤어요. 뿅 하고 점프 팍 하는 거 그거랑 고래상어, 야생 고래상어는 내 또 직접 또 눈으로는 그냥 물 위에서는 봤지 물 속에서는 못 보고. 그래서 그 야생 고래상어, 또 그 먹방하는 거북이도 보고, 아, 진짜 이게 뭐 사람들이랑 또 맛있는 거기 내주는 음식도 잘 맞았고, 술도 원래 몰디브는 술을 못 먹는 국가인데 배에서는 또 이제 뭐 특별히 되는가 봐요. 그 허가를 해줬나 봐요. 맥주며 소주 우리 사간 거, 그다음 거기 그 배 그 데킬라도 먹고, 아 진짜 난리였어 난리. 또 진, 핸드릭스 진도 마시고 위스키도 마시고, 야 진짜 아 너무 멋있었어. 너무 좋았어요. 이게 또 인도네시아와는 또 다른 느낌. 거기서도 뭐 비슷한 어종을 봤지만 뭐 추가된 어종도 제법 있었고, 그다음에 또 다른 팀이랑 갔었을 때 오는 그 즐거움, 또 섞인 팀에 함께 했을 때 또 오는 즐거움, 이런 것들. 그래서 진짜 이 자연의 놀라움, 단순히 바닷속이 아니라 전체적인 이 자연에 대한. 그래서 이게 또 어드밴스 팀, 오픈 워터 팀 나눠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어드밴스 팀은 또 30m를 팍 꽂아버리니까 와, 또 이게 원래 테스트 다이빙을 하면 한 15m 정도 가서 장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본인 컨디션 체크하고 이러는데 첫날부터 바로 30m 꽂아버리니까 와 진짜 하드 하긴 했지만 그래도 또 재밌는 일정이었다. 진짜 멋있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그 뭐였지? 그냥 진짜 뭔가 또 약간 태닝도 하고 하면서 뭔가 혼자서 즐기는 그 시간들도 재밌었고 뭔가 쉬는 느낌. 그래서 와 진짜 이 다이빙은 너무 재밌다, 놀랍다. 그런 수온도 나쁘지 않았고 조금 또 약간 그 시야가 좋은 날도 있었지만 조금 아쉬운 날도 있었는데 또 그거대로는 그거대로 또 그 탐험하는 재미. 또 다른 사람들은 기타 샤크라고 있는데 걔를 봤는데 저는 또 못 봤어요. 저 시야가 좁아가지고. 그래서 진짜 이게 참 오묘한 그 물 속에서의 라이프, 또 이게 자연이 우리를 이렇게 초대하는 거지. 우리 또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그렇게 이야기하셨었어요. 이게 자연이 만들어 놓은 환경에 <coughs> 자연이 만들어 놓은 환경에 우리가 방문을 하고 지나가는 그 손님인 거지. 우리가 그걸 지배하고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자연에 대항하면 안 된다. 뭐 경제 그 멘트 중에 그 연준과 맞서지 마라 이렇게 있는 것처럼 자연의 바다에 맞서지 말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환경에 우리가 맞춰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제 그 nitrox라고 17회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아무리 감압을 하고 안전정지를 하고 올라와도 그 잔여 질소가 있을 수 있겠죠. 뭐 100%라는 건 없으니까 이 세상에. 그래서 마지막에 내 4회에 다이빙 할 때는 좀 산소를 농도를 높인 nitrox라는 믹스된 그 에어, 그 N1이라는 그 공기통을 메고 들어가서 했죠. 그러면 아무래도 좀 그 우리 몸에 질소가 누적이 되는 걸 좀 덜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득을 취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N1 공기통을 메고 들어가서 또 진행을 했고, 그것도 뭔가 좀 약간의 아직 명확하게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좀 색다른 처음 경험하는 경험이었고, 그래서 참 많은 새로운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또 리버보드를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또 새로운 곳을 향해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그래서 정상철이 됐으니까 정상철 씨한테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정상철 씨. 자, 이제 저녁 시간 식사하실 때일 텐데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재밌는 이야기를 갖고 돌아오는 매력 김누가 되겠습니다. 바이바이.
세상을 온통
매력 김수남.
하얗게 물들이고 싶다.